자, 드디어 게임에서 수없이 왔던 오늘 하루는 그냥 간단하게 여기 주위 한 바퀴 돌아보고 항구 쪽에 가보려고 해요. 사실 발렌시아 온 게 여기 포트 보려고 온 거거든요. 제가 어릴 때 지중해를 배경으로 한 게임들이 발렌시아가 항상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뭐 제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고 싶어요. 그 정도? 발렌시아 온 게 뭐 그거지 뭐 그냥. 저기가 센트럴 마켓이네요. 지금이 끝날 때가 돼가지고 딸기 싸다 야. 딸기가 2,000원. 그냥 뭐 집 앞에 있는 마트 가격이랑 되게 비슷한데 뭐 특별하진 않아요. 근데 이렇게 다 모여 있으니까 뭔가 좀 활기가 있고 기분이 좋긴 하네요. 치즈는 싸다. 치즈는 싸. 하몽. 올리브 종류인가 봐요. 와, 장난 아니다. 뭐지?
이게 뭐지? What is it?
Chocolate.
그냥 설탕이랑 물엿이랑 좀 섞은 것 같긴 해요. 가격이 비싸긴 하다. 미래의 안주를 위해 투자를 해보겠습니다. 이 발렌시아 센트럴 마트에 왔는데 별로예요. 사실 이제 발렌시아 온 지 한 3일이 넘어갔는데 근처에 마트가 있거든요. 마트 물가를 뻔히 아는데 그렇게 저렴한 것 같진 않고, 뭐 저렴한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고, 발렌시아 특산물 뭐 재미가 있냐 뭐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그냥. 하하하하. 와, 이거 놀이공원인가? 스페인 발렌시아 놀이공원이에요. 근데 되게 뭔가 없네요. <laughs> 되게 없어 보여. 뭔가 뭐 약간 테마파크 뭐 이런 거 약간 뭐랄까 기능에 충실했다. 이런 느낌. 오케이 오케이. 정말 이거 가보고 싶진 않네요.
El peso. Está por ahí por la montaña aquella. Es que no
야, 진짜 관람차 처음 타보는 것 같은데요. 생각보다 무서운데?
Hostia, que llego al techo. No, esa es la sierra de Alcira y eso. A este lado, este lado, este lado.
조금씩 흔들려요 이게.
Ahora va bajando.
흔들리는 게 killing point네. 여러분들,
Está ahí, sí.
여기가 바로 발렌시아입니다.
Porque hay mucha. Sí. Oye, ¿cuántas? Tres, tres llevamos.
아, 관람차 생각보다 무서워가지고 막 그 발렌시아의 전경을 막 온전히 즐기지는 못했어요. 그래도 뭐 봤다. 6번 돌았나? 6번 도는 게 천천히 도는 게 아니라 존나 빠르게 돌아. <laughs> 아, 재밌었다. <laughs> 부두 보러 갑시다. 해변가 너무 보고 싶어. 발렌시아 해변가 빨리 보고 숙소 가야지. 아, 배고파요. 빨리 숙소 가서 밥 해 먹고 싶다. 자, 드디어 발렌시아 부두에 도착했습니다. 추억이 있는 장소에 직접 와본다는 것 자체가 좀 의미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와, 이 바다 보려고 3, 4시간을 걸어왔습니다. 보여드릴까요?
와, 모래사장이 진짜 큽니다. 와, 이거 뭐 길이가 얼마나 될까? 달. 왔어요. 와, 이게 모래사장 진짜 넓어요. 와, 대박 사건. 와, 진짜 끝이 안 보이는데 거의. 와, 그래서 그런지 파도가 쳐도 파도 치는 소리가 잘 안 들려요. 와, 이거 되게 신기한 경험이네. 아, 신기하다. 소리가 대박이네, 소리가. 와, 이런 파도 소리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. 와, 대박.